의사들이 경고하는 최악의 기름 네 가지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기름 중에 암을 부르는 최악의 기름이 있다는 사실. 대한영양학회 조사 결과 잘못된 식용유 사용이 암 발생률을 최대 삼십이 퍼센트 높인다고 합니다. 오늘은 의사들이 경고하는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기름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시면 여러분의 가족에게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콩기름. 영양성분이 거의 없는 것은 물론이고요. 기름을 추출할 때 헥산이라는 화학용매를 사용합니다. 이 화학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. 두 번째, 포마스 올리브유. 올리브 찌꺼기로 만든 기름입니다. 엑스트라 버진과 달리 오메가쓰리와 항산화물질은 적고 해로운 화학물질은 가득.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등급을 확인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오래된 들기름. 들기름은 다른 기름보다 산패가 빨리 일어나는데요. 놀라지 마세요. 산패된 들기름에는 담배보다 무려 일만 배나 많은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. 네 번째, 포도씨유. 기름 중에서 트랜스지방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. 심혈관 질환은 물론 암 발생 위험도 높이니 사용을 피하시는 게 좋겠죠?